네, 반갑습니다. 현재 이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가를 찍은 가운데 알트코인들이 같이 상승하고 있는 완연한 상승장인데요. 자, 이번 비트코인 상승은 알트코인들의 상승세를 부추겼고 이 성장 발판을 만들어주는데 정말 큰 역할을 했습니다. 자, 특히 이 비트코인 내러티브가 강력해지면서 비트코인이 가지는 인지도와 시가총액에 정말 큰 영향을 받는 코인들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을 했는데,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이 비트코인 수혜주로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알렉스코인의 전망에 대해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채널에서 제 사비로 진행하고 있는 이 구독자를 위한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가지고 왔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알렉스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만 하시더라도 모든 분들께 100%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100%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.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연락이 많이 오면 그만큼 순차적으로 지급해드리기 때문에 조금은 지연될 수 있다는 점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고요. 앞으로 정말 크게 상승해줄 이 비트토렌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 받아가셔서 이 공짜 수익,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이벤트고 앞으로도 제가 더 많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알렉스 코인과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최근에 이 비트코인 금융 인프라 프로젝트 알렉스가 cross-chain 니어 프로토콜과 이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좋은 소식이 나와줬는데, 이 알렉스 최고 경영자 안찬은 알렉스와 니어 통합은 이 비트코인 DeFi 생태계가 진화하는 데 중요한 발전이라고 좀 발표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알렉스는 이미 스택스 생태계에서 압도적인 유저 수와 TVL 그리고 거래량을 자랑하는 1등 DApp인데요. 스택스 생태계를 접수하고 이제 비트코인 레이어 2를 통합하는 플랫폼으로 업그레이드하고자 이 자체적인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힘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할 정보가 바로 이 알렉스 생태계 중 브릿지 플랫폼인 바로 이 엑스링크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요. 자, 이 엑스링크는 비트코인 블록체인에 있는 네이티브 비트코인을 여러 블록체인으로 연결시켜 주는데 비트코인의 가격과 인지도가 상승할수록 이 비트코인을 활용한 다양한 서비스가 출시가 될 것이고, 이를 다른 체인과 연결해주기 위해서는 이 엑스링크와 같은 브릿지 플랫폼은 이 필수 불가결입니다. 그래서 이 엑스링크를 통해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이 BRC20과 루네스의 bridging도 가능하다라고 하는데, 자, 이 외에도 알렉스는 liquid staking 플랫폼 등 자체 플랫폼 생태계 구축에 힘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현재 이 비트코인 내러티브가 좀 강해지면서 비트코인 DeFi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, 이 비트코인은 더 이상 가치 저장 수단이 아닌 이 창출 수단으로 진화를 할 것이고, 이 비트코인 DeFi 시장은 성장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사용자 경험 면에서 다른 DeFi 시장에 비해 뒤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.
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알렉스는 여러 서비스를 내놓았는데, 자, 가장 그중 중요한 것은 방금 설명했듯이 바로 이 브릿지 플랫폼인 엑스링크이고요. 자, 그 다음은 알렉스가 가지고 있는 이 자체적인 서비스로 런치패드나 비트코인 펀드, 그리고 DEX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러한 이슈로 알렉스는 이 비트코인 생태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며 이 비트코인 수혜주를 꼽을 때마다 항상 언급이 되는 코인이 되었고요. 자, 앞으로 비트코인 생태계가 더 커지면서 이 알렉스 코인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좀 예상이 되는데, 현재 이렇게 비트코인의 계속된 상승으로 보시면 이렇게 최고가를 계속해서 갱신 중에 있고, 이어서 이 알렉스 코인의 추가적인 상장과 이 다양한 생태계를 구축하며 앞으로 이렇게 업비트에도 상장이 된다라는 좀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간단하게 이 알렉스 코인에 대한 전망 말씀을 드렸는데, 현재 이 불장에서 알렉스 코인의 성장을 더 바라보며 이 상승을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정보를 전달해드리고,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는 이 비트토렌트 airdrop 이벤트 무료 토큰으로 추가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진행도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알렉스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알렉스코인 관련 정보와 비트토렌트 무료 토큰 최소 100만 개까지 함께 지급해드리면서 여러분들 25년도 좋은 출발하실 수 있도록 제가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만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